시간이 충분하다는 착각은 버려.
레드 시작이네? 아닌 것 같았는데.
달아나지. 너무 뻔하잖아. 계속 움직이자.
저 옛날 트위치네? 옛날에 트위치가 저 롱 소드 충전형 물약 샀는데.
간단해. 방아쇠만 당기면 녀석들의 시간이 멈출 거야. 방아쇠를 당길 시간이야.
아, 더 찍었으면 딜 더 줄 수 있었으려나?
시공간 보호기 설정 완료. 아는 길이네. 이 길이 어떻게 끝나야 하는지도 알고 있고. 운명은 바로 이런 소리를 내지.
아, 미니언한테 길막 당했어.
도망칠 수 없어.
나이스. 버블 좋구요.
여긴 그야말로 원시적이네.
야, 근데 제 트위치 좀 미친놈 같은데?
한 발이면 시간 낭비하지 마.
쉔 텔 썼지?
아니?
뭐야, 쉔 죽인 거 아니었어? 아, 그라가스 죽인 거구나.
나를 움직이게 하는 건 과거가 아니야.
트위치 집에 갔나?
미래지.
안 갔네.
뭐야?
어, 조졌다 이거.
시간.
아, 아깝다. 씨. 트위치가 점멸 써가지고 더 안 밟고 불츠가 덫을 밟아버렸네.
내 방아쇠에 미래의 유일한 희망이 걸려있지. 시간에 저항하지 마. 빵, 통제 사태 완료.
난 BF 살 돈 모을 때까지 집에 안 가. 미안한데 아래 와드 좀 하지, 아리. 어, 있는데 와드.
역사는 생각만큼 쉽게 바뀌지 않아.
저러다 뒤지려고. 안녕하세요, 잔나님.
무슨 일이 닥칠지 보여줄게.
아! 극혐.
아이고 아깝다.
내 총인데 여기 몇 발 쏴보던가. 시간에는 법이 있지. 시간이 곧 법이지. 빵! 장난이었네. 타임 루프만 끊으면 상황은 종료되지.
아이고 못 먹었네. 괜찮아.
시간이 원형일 순 없지. 직선이어야 한다니까? 기억에 남겠군. 내 기억에.
쉔 슬슬 6이다. 조심해라.
미래를
오케이.
6이다.
네 미래? 내 손으로 끝내주지.
쉔 6.
과거가 알아서 정리되는 줄 알아?
하...
이 총으로 네 존재 자체를 날려주지. 난 미래에서 왔어.
아, 불치가 앞포지션 제대로 잡아주네.
이게 바로 뛰어난 기술이라고. 과거를 조작하겠어? 내가 있는 한 어림없지. 넌 여기까지 해. 이런 구답다란
아, 이거 나미가 미니언 끼고 앞에 밀물썰매 하면서 어글 한 번만 딱 끌어주면 내가 쟤 좀 때릴 텐데. 나미가 너무 뒤에 있다.
후, 발사. 이게 내 시간 플라즈마 녀석이야. 일단 겨누면 대상은 확정이야.
아, 미치.
컵케이크만 있어도 다 해결되는데.
대포 개처 맞았네.
그 누구에게도 미래는 보장될 수 없어. 난
죽였고.
내 가자.
트위치 이상하다니까 쟤.
말이야.
오케이, 어시 먹었고 용까지. 아, 트위치가 무슨 개깡이야. 사려야 되는 챔프인데 미친놈 같아.
널 보인다.
근데 트위치가 좀 제정신이 아니에요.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미친놈이야, 미친놈. 정신 나갔어 쟤.
단단히 각오해. 시간은 막아도 난 못 막을걸.
집에 갑시다.
놈들이 지금 있는 곳 말고 놈들이 있었던 곳을 겨냥해야지.
아하.
캔 노텔,
오케이. 근데 아까 쉔 공 안 타줬냐 로.
궁, 어?
커다란 총을 들고 있으니까
궁 탔어.
아니 트위치한테,
이건 어때?
딴 애한테, 딴 애한테.
트위치한테.
어?
아, 이거 집에 갔어야 되는데, 아, 실수했다.
아니 그냥 나미님, 아니 상대 bottom이 그렇게 존나 못하면 미니언 끼고 앞에 밀물썰물 해가지고 어글 한 번만 딱 끌어주면 내가 좀 딜 좀 하잖아. 나 계속 불츠 신경 쓰느라 트위치 때리지도 못하고 있는데.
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. 넌 끝났어.
미니언 끼고 좀 밀물썰물 견제 좀 해주고 막 그러면 얼마나 좋아. 어이구야.
파이리.
아, 감사합니다. 노라는 사람님 고마워요.
이것도 피해보시지.
왜 안 오냐, 보시.
법이 있어야 현실이 유지되는 거야.
아이씨, 안 오네.
불츠 미드 같다. 야, 미드에 써라 그냥 궁.
나 길이
나도 올라가고 있긴 하거든. 트위치 뒤. 오케이.
네 미래를 알려줄까? 넌 죽어. 시간은 단순한 원형이 아니야. 그 안에
대포 안 돼! 극혐.
시간이 왜 부족하지?
안 돼! 야, 내가 이렇게 개처 맞으면서 들어갔는데 킬 내가 먹어야 되는 거 아니니? 솔직히.
다들 도망치느라 바쁘게.
쉔 궁타임 본다.
상관없어. 이거 밀었어.
빵! 시간 앞에
오지마덧. 오지마덧 오졌고요.
이 시간대는 꽤 화려할걸?
트위치는 라인 밀면 안 돼요. 갱에도 되게 취약한 챔프고 몸이 되게 약해서 트위치가 후반에 막 하드 캐리하는 모습 때문에 하드 캐리하는 모습 때문에 엄청 강한 것 같은데 라인전이 쓰레기입니다.
미래를 지켜내야만.
쓰레기. 그나마 도란방패라는 그 아이템 때문에 라인전이 되게 맞아도 버틸 수 있고 그런 건데 얘는 롱 소드에 충전형 물약 같죠?
아, 씨발.
예전 트위치처럼.
아, 블리츠가 올라왔어?
블리스가 다 깠네. 그냥 원딜 버렸네 쟤. 아, 이렇게 되면 본 라인 밀려올 때까지 정글 몹을 얌얌쩝쩝 해줍시다.
물론 시간도 부숴버릴 수 있지. 그래서 내가 총을 들고 다니잖아. 빵! 벌집을 지어. 미래가
오케이, 죽었고. 나는 밀려오는 본 먹고. 라인을 밀면 안 되는 원딜이 몇몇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트위치고 또 하나는 이제 징크스.
필요 없겠구나. 도망칠 수도 숨을 수 없.
징크스도 라인 밀면 안 돼요. 또 뭐가 있지?
정확하게.
어디 보자.
트위치는 예전 엘림의 밤끝이 최고였죠.
아,
씨발.
잔나피셜, 버스 게이드.
<laughs> 방끝 트위치 좋았죠. 근데 방끝 너프 먹은 다음부터 이제 안 쓰죠. 제일 좋았네. 오케이, 피했고.
없애주지 흔들리지 마라.
아씨! 딜이 부족해.
이게 네 마지막
와, 쉔 패왕인데? 쉔 쉴드로 개 비비네.
아, 존나 아깝다.
난 저기 안 가고 타워.
아! <laughs> 같이 맞았어.
카르마 알크 지렸고요. 역시 안 가는 게 답이었어. 저긴.
바람. 지금 내가 가는 곳은 길이
나이스.
세포자시절
트위치 왔으려나 여기? 나도 빼고 가줄게 거기.
시간도 필요하지.
까비.
관찰이 가장 중요해.
트위치 봇. 그렇다면 이 블루는 내가 맛있게 먹도록 하지.
에이, 안되겠다.
과거가 그냥 보이는 똑바로 관찰해야지.
아, 잘 됐네.
오케이.
아리 그부 두얼간이 쌍지읒 쌍지읒.
야, 풀 써도 죽어 이건. 쉔이 들러붙어가지고 하잖아. 풀 써도 죽는 건데 그냥 풀 아끼는 게 낫지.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블루 치는 건 판단이 잘못됐다. 누가 죽였냐 쉔? 괜찮아, 쉔 커도 돼. 쉔 내가 뚝배기 깨면 되지. 그냥 내가 욕심이었어. 블루 욕심을 부리는 게 아니었는데.
시간 동기화 재설정 완료. 그래서 그 애들을 언제로 출발할까?
어디 보자. 라인의 상황을 보아하니 용을 먹으러 가면 되겠구만. 용 먹기 전에 정글부터 싹 다 먹어주고.
그렇게 빨린 안 되지. 방어를 달릴 시간이야.
아니야, 근데 지금 용 치면, 아, 잠깐만.
쓰레기를 치우는 거야.
아, 우리 궁 두 개 다 빠지면 안 되는데 이거 용 못 먹는데?
그럼 난 한 미워하는 건가?
안 돼. 아, 궁이 두 개. 아리가 궁 의존도가 굉장히 큰 챔프 중에 굉장히 크거든요.
도망쳐.
이게 매혹이랑 궁 의존도가 커가지고 아리가 그래, 다행이다. 애들이 그냥 밀고 들어왔으면 되게 위험했는데.
흔적도 안 남기겠어. 사전 중 내가 함께.
잠깐만. 와, 씨, 그라가스가 있었어? 야, 낚시 지렸다 저거. 불치가 저기 있어가지고 그냥 있던 거였는데.
다시
아, 잠깐만. 나까지 내려가면 이거 못 막잖아, 미드.
훨씬 나아졌어.
내려가지 마. 아, 내려가줘야겠네. 그분님이 살짝 에라가 있다. 대박. 아이고, 아깝다.
이 녀석 빨리 없애야지. 그러다 헤드샷 발명을 실패해버린다고 되잖아. 평화가 하나라는 착각은 버려. 너무 뻔하잖아.
고소연사포가 나오면 끝났다 이제. 아, 캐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하지만 성능도 성능인데 이 스킨이, 아, 너무 좋아.
얘들아, 마을에 새
이 스킨이 갑입니다, 스킨.
시간 낭비는 범죄야.
잠깐만, 이거 볶아가지고 CS 먹어야겠다. 이거 딱 먹으면 나 고속연사포 나오겠다. 지금 240원 필요하거든요. 이거 먹고 다음번 외부까지 딱 먹으면 딱이겠는데?
단단해. 방아쇠만 당기면 녀석들의 시간은 멈추는 거야.
아, 나 근데 트위치한테 솔킬 당하지 않겠지?
자, 시작해볼까? 시간 다 됐어. 빵! 존재 삭제 완료. 지금 내가 가는 곳엔 모자가 필요 없어.
좋았어. 고소전사포에다가 딱 핑와 사고.
이 복복충 마음에 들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거리로는 300m, 시간으로 300m 맞출 수 있지.
오케이. 아, 정령 먹고 어디 가지? Top에다가 쓴 다음에 mid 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운명은 바로 이런 소리를 내지.
이제 다음 템으로는 라위 가줍시다. 라위. 저 쉔이 잘 커서 쉔 뚫어버려야 되니까.
라 360도.
와씨, 기어코 죽였네. 와, 얘 끌려!
집중하세요.
나 RQ 맞으면 죽겠는데 이거?
케이크만 있으면 다 해결되는데. 명백한 사실에 현혹되어서 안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게 끌려?
미래를 위하여.
한 대 치면 되겠다 저거.
바로 지금이야.
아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못 도와줄 것 같은데. 나 카르마한테 Q만 맞아도 죽을 것 같은데 이거.
마지막 신경 쓰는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조져! 조져!
시간 낭비하지 마.
나왔어! <laughs> 좋구요.
애쓴다.
아, 난 피가 없어. 내 이거 라위 있어야지 저거 뚫을 것 같은데.
되돌리기엔 지금이 너무 늦었어.
야, 본 먹으러 갈 거냐?
음.
오케이. 라위 사와야겠다.
시간이 좀 같아.
아니, 나 이거 밀고 가야겠다.
시간에 저항하지 마. 과거가 알아서 정리되는 줄 알아?
잠깐만. 레드까지 먹고.
시공간 보기.
설정 완료.
이거 레드까지 먹으면 신발까지 나오겠는데 나?
희망적인 면이 있어. 고전적이고.
안 나오네.
지금 내가 가는 곳엔 길이 필요 없어.
내가 1100원으로 착각했구나.
무슨 일이 닥칠지
그라가스가 딜 그라가스네. 근데 딜 그라가스도 꽤 괜찮아요. 초반 한 2코어 정도는 딜 올려가지고 딜하는 것도 괜찮아요.
싸우다가
왜냐하면 그라가스가 일방적으로 때릴 수 있는 챔프 중 하나거든요.
산산조각 내주지. 마지막으로 수정한 것만 신경 쓰면 돼.
그냥 그 뭐야, 배치기 하면서 그게 판정이 너무 좋아서. 10초. 아직 10초나 남았잖아.
관찰이 가장 중요해.
메롱. 좀 꺼내서 먹지.
피해보는 평화는 커다란 원형이 아니야.
꺼졌구요. 아이고, 점멸 써버리네. 바론. 바론 가자. 깔끔하죠? 야, 진짜 니가 트위치 진짜 잘 물었다.
기억에 남는
응.
빵태 같은 챔프가 이렇게 잘 큰 빵태가 <laughs> 원딜 물면 진짜 원딜 입장에선 토 나와요.
그래서 내가 총을 들고 다니잖아.
진짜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빵태가 못 버티거든요.
평화를
야, 미드타워 밀었다, 미니언이. 정비 한번 하고. 신발부터, 아, 신발이야. 도미닉부터 업그레이드 해주죠. 봇을 가는 게 좋으려나?
나를 움직이게 하는 건 과거가 아니야. 미래지.
현명한, 이거 지금 우리 편 애들이 진짜 현명한 게 뭐냐면 바론 먹었으면 2차 타워부터 미는 거예요. 2차 타워. 잠깐만요. 블츠님 뚝배기 되세요. 블츠님. 블츠님.
점멸 쏘냐?
하지만 죽었어, 블츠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잘가. 넌 이미 죽어있다.
뭐 할 수 있. 이제 얘기 좀 해볼까?
정말 세죠, 캐틀? 제가 캐틀 잘 못하는데도 이 정도입니다.
네 존재가 날려주지.
캐틀 하세요, 여러분. 죽었죠?
야, quadra 줘야지 쉐나. 아, 센스가 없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났죠?
시간 여행은 설명하기 내
근데 상대 원딜이 너무 못해. 이상해. 좀 이상한 애 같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생각 없이 한다니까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, 힐 줬어야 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레이크엘?
<laughs> 아직 저렇게 삐깍.